안녕하세요. 저는 성지병원 치과센터 교정과장 경현입니다. 오늘 치아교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치아교정은요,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건 치아를 좀 가지런하게 하는 거죠. 이 모델 보시면 이렇게 앞니, 어금니들 다 이렇게 좀 가지런하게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로는 또 치아가 좀 이렇게 좀 잘 씹히게 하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. 세 번째로는 우리 요 주변을 덮고 있는 요 얼굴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돌출입이라든지 주걱턱이라든지 이제 그런 얼굴들의 특징 혹은 문제를 이제 해결해서 조금 더 이제 얼굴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도 같이 포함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치아는 우리 몸에서 굉장히 특수한 구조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우리 몸 어느 곳을 생각해봐도 이렇게 치아처럼 이동시킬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. 치아는 우리 요 잇몸 뼈에 이렇게 심, 기둥이 하나 심겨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 심겨져 있는 기둥을 우리가 요 머리를 붙잡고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치아가 삐뚤삐뚤하고 위아래가 잘 안 맞물리는 그런 상황을 치아를 움직여서 이동시켜서 가지런하고 좀 잘 씹히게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치아가 이렇게 가지런하게 배열되려면 뼈에 그만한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현대인들이 얼굴이 점점 좀 작아지고 이런 과정에서 뭐 사랑니 같은 거는 이제 뼛속에 갇혀서 자리가 없으니까 못 나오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죠. 마찬가지로 치아도 나올 공간이 부족하게 되면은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결과가 나타납니다. 한 가지는 이렇게 치아들이 바깥으로 앞으로 뻗어서 돌출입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치아 공간이 앞, 부족하기 때문에 앞뒤로 삐뚤빼뚤하게 나게 됩니다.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치아의 개수와 그 공간에 비해서 뼈 자리, 뼈에 있는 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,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발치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모든 사람이 발치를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. 뭐 돌출입이 심한지 혹은 치아가 얼마나 삐뚤지에 따라서 치아를 뽑고 교정하는 경우가 있고요. 뽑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우선은 이제 처음에 발치를 한다 그러면 깜짝 놀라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. 그러면은 거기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, 치아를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있는 치아들 중에 요 맨 뒤에 큰 어금니들 있고 앞니들이 있는데, 그 사이에 있는 요 작은 어금니를 주로 이제 뽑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치아가 이제 가장 티도 덜 나고 기능도 가장 적기 때문에 이제 요 치아를 제거하고 이 다른 치아들이 그 자리를 메꾸게 됩니다. 교정 치료가 끝나게 되면 이 치아가 하나 없지만 요거 같은 이런 요런 모습으로 되기 때문에 뭐 씹거나 뭐 우리가 사용하는데 전혀 뭐 보통은 이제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하시고 그 상태로서 이제 가지런한 상태가 됩니다. 네, 아프죠. 아픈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무슨 수술할 때처럼 무슨 그런 통증이 아니라 치아를 이렇게 움직일 때 이 뼈가 변하면서 그때 발생하는 이제 약간 지끈지끈 뻐근한 그런 통증이 며칠 동안 지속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한번 병원에 왔다 가시면 우리가 이제 또 새로 치아의 힘을, 새로운 힘을 가하기 때문에 또 한 삼 일에서 길면 일주일 그 정도 동안 좀 통증이 있고요. 그 후에는 다 가라앉는 게 정상입니다.